모닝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액괴 소개를 해볼 거예요. 일단은 지금 공사를 해서 시끄러운 소리가 날 텐데 정말 양해 부탁할게요. 첫 번째 타자는 지금 소리가 나죠? 이것인데요. 이것은 조금 마블링 있는 액괴예요. 설거, 설거지도 조금 하고 있어서 시끄러운 거 정말 양해 부탁할게요. 이거는 초간단 마블링 액괴인데 이걸로 만든 거예요. 진짜 액괴 이걸로 만든 건데 완전 간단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바풍도 완전 잘, 이건 바풍은 안 나는데 정말 투명해요. 아주 투명해요. 진짜 투명해요. 이렇게 이거 이거 물, 물이랑, 근데 이거 물 안 넣었을 때 엄마 소리가 나는 거 정말 양해 부탁할게요. 근데 이거 물을 안 넣었을 때는 또 엄청 엄청 투명했는데 <clears throat> 물 더 넣으니까 훨씬 투명해졌어요. 한번 볼게요. 이 투명은 이런 거고, 이렇게 완전 진짜 한 번지만 이렇게 투명하고, 이거로 만든 어, 진짜 이렇게는 그냥, 그냥 이 정도? 그냥 이 정도예요. 이건 반투명하죠, 이거랑. 네. <clears throat> 첫 번째 타자는 이 액괴였고요. 두 번째 타자는 이 액괴입니다. 이 액괴는 진짜 강추드리는 액괴인데, 아, 이거 풍덩 바다 점토 만들기 액괴 있잖아요. 그거 한 거예요. 그거예요. 네, 그건데 이게 층이 생겨가지고 분리했는데, 층이 생겨가지고 분리를 했었어요. 엄마 소리 정말 죄송, 죄송해요. 이게 옆에 게 지금 이 층 아까 있던, 있던, 거, 있던 거 그거여서 지금 이렇게 좀 약간 더러워요. 근데 조금이라도 이렇게 분리가 되었는데 그래도 조금 뭔가 좀 이상하죠. 이게 땅바닥에 한번 이렇게 부을게요. 이게 양이 되게 적어가지고 이 층, 이 층이 좀 더 양이 많아요. 네, 그런 것 같아요.
이거 손에는 조금 묻긴 하지만, 조금 묻기는 하지만은 진짜 강추드리는 액괴예요. 이거는 되게 마블링도 있고 투명해요. 많이 투명한 거 아닌데 조금 이렇게 랩 같은 걸 해보면은 지금 이건 파란색이잖아요. 화면에는 약간 하늘색으로도 나오는데 이거는 지금 거의 파란색이거든요. 근데 아, 이렇게, 이렇게 랩을 하면은 좀 색깔이 하늘색처럼 연해요. 이렇게 손에도 많이 갑자기 많이 이렇게 묻게 되고 하네요. 왜 이렇게 시끄럽지? 몰드는? 몰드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이것도 되게 강추드리는 액괴로 하고, 이거 이 층도 한번 소개해볼게요. 이 층은 그냥 진짜 아이클레이 같은 건데 이거예요. 이거예요. 거의 전통? 응? 그리고 이건데 이거는 일 층이랑 조금 섞였어요. 완전히 이렇게 일 층, 이 층은 아니고 분리하다가 조금 섞였는데 이거 지금 너무 더러워요. 이거 책상이 똥이에요. 이 액괴가 똥이어서 그런가? 이 액괴도 되게 강추드리는 액괴도 아니지만은 이 액괴는 몰드가 되게 잘 돼요. 근데 아까 일 층은 되기는 하지만은 잘 되는 편이 아닌 그런 거 있잖아요. 이건 손에 거의 안 묻어요. 아까, 아까 묻은 거, 아까 일 층 때 묻은 게 남아있는 거지 이 층은 거의 손에 안 묻어요. 한번 흐르게 할게요. 흘러야죠. 너무 느리다. 일단은 이게 되게 커다랗고 액괴 섞기 할 때 이 액괴들도 한번 다 넣을 거예요.
이것도 점토, 이 층 점토, 일 층 이렇게 꾹꾹꾹꾹꾹 누르다 보면은 갑자기 이렇게 액괴가 되는, 액괴, 원래 점토지만은 꾹꾹 누르다 보면은 액괴가 된다는 그 신비한 힘을 갖고 있는 점토. 그 다음 다자, 다자를 소개할게요. 바로 이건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블링이 있는 액괴예요. 이것도 좀 흐르는 편인데 처음에는 안 보이시는데 섞다 보시면은 마블링이 보여요. 저도 지금은 잘 안 보이지만은 이렇게 보이시면은 뭐가 좀 반짝이로 마블링이 보여요. 지금 좀 펄이 생기는 것 같아가지고 이름을 마블링 펄액괴라고 지을까 생각했는데 이미 이건 영상 올렸던 거고요. 지금 소개하는 액괴들은 모두 다 영상에 올린 거예요. 문구점 후기 것들도 조금 소개할 거고 소개해볼 거예요. 이제 마블링이 조금 보이실 수도 있어요. 그 다음 타자는 바로 아까 소개한 이건데요. 이것도 제일 처음으로 소개한 액괴 만들 때 했던 거예요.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거 되게 탱글거리거든요. 하나도 하나도 안. 이거 반은 제가 물 넣어서 만든 거고 반은 그냥 원래 문구점 거예요. 그러니까 자세히 말하자면은 이건 제가 만든 거고 뭐 이거는 문구점 후기 거? 뭐 이렇게 한 거죠. 영상 빨리빨리 좀 진행할게요. 지금 팔 분이나 지났는데도 너무 늦게 하는 것 같아서. 이제 여기까지 모닝 티비였고요. 다음 액괴 소개도 다시 해볼게요. 빠빠이.